안녕하세요. 야쏘니입니다. 오늘은 사랑한다면 거리를 두는 게 좋아 라는 제이미 셀먼의 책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뚱뚱한 고양이와 뚱뚱한 고양이와 좋은 디자인에 대한 열정을 가진 예술가이자 일러스트레이터, 로드 아일랜드의 디자인 스쿨에서 회화로 학위를 취득했으며 현재 미국 메럴, 메릴랜드주 볼티모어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온라인 문구류와 기발하고 독특한 고양이의 디자인이 특징인 더 댄싱 캣이라는 이름의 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양이의 눈 속에는 세상의 모든 것이 있다. 고양이와 함께하는 시간은 절대 낭비되는 시간이 아니다. 콜렛. 이 책은 뚱뚱한 고양이 브룩시를 그린 간단하지만 귀여운 그림이 책장을 넘기는 기쁨을 줍니다. 아침마다 창문에서 나를 기다리는 고양이 브룩시에게 이 책을 바친다라고 했는데 이 책은 고양이 집사의 필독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곳곳에 고양이 마음이 잘 담겨 있습니다. 고양이에게서 품위 있는 인생을 배웁니다. 이 책을 지금 한창 밀당 중인 젊은 청춘들에게도 들려주고 싶네요. 우선 책장을 넘겨보겠습니다. 이 책은 음, 프롤로그를 꼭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예전부터 많은 고양이들과 살아왔다. 사랑하는 고양이들을 지켜보며 그들의 행동과 표현에서 인생의 교훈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를테면 세상을 살아가는 법, 사랑하는 법, 원하는 법, 원하는 것을 얻는 법, 혼자만의 평화로운 시간을 갖는 법 등이다. 그리고 음식, 잠, 작은 의정 등이 어떠한 것에서, 어떠한 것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것인지를 아는 법까지. 숨가쁘게 돌아가는 이 어지러운 세상에서 나는 편안함과 고요, 즐거움과 슬기로운 인생의 지침을 위해 예전보다도 더 많이 이웃의 고양이들에게 의지하고 있음을 발견했다. 특히 현명한 고양이 브룩시에게 그 고양이들은 영특한 동시에 바보같이 유치했으며 애정에 굶주려 있는 동시에 거리를 유지했으며 평범함과 특별함을 가지고 있었다. 새롭고 신기했던 것은 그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에 지극히 뛰어나다는 사실이다. 여러분도 이 책을 통해 내가 고양이에게서 배운 인생의 교훈을 발견하길 바란다. 그로 인해 우리 모두가 고양이처럼 우아하고 품위 있는 자세로 행복에 젖기를 바란다. 제이미 셀먼.
제가 이 책에서 재미있는 그림들이 있어서 그 부분 몇 군데 읽어드리겠습니다. 너에게 따뜻함이 필요해. 누군가 몹시 그리운 날이 있잖아. 그리움은 감춰지지 않을 뿐 아니라 포장되지도 않아. 그냥 그리워해. 계산하지 마. 그리움은 계산하는 게 아니야. 이 세상의 모든 소리를 다 들을 필요는 없어. 떠도는 소리에 귀를 기우, 귀를 닫아도 돼. 너만의 조용한 시간을 즐겨봐. 아주 특별하게. 멋지다고? 당연한 말씀. 난 늘 단정하지. 뭐든 준비하고 있으며 있으면 삶이 훨씬 쉬워지는 법이거든. 아무거나 네 맘대로 난 상관없어. 이 대답만은 하지 말아줘. 내가 원하는 것을 먹어. 너에게 그럴 권리가 있어. 명심해. 이건 아주 중요하니까. 어떤 날은 침대에 조금 오래 있어도 좋아. 그 포근함을 아주 잊지는 마. 깨우지 않을게, 나랑 같이. 난 지금 꿈을 꾸고 있어. 생각만으로도 황홀한. 누가 알겠어? 내 상상이 이루어질지. 너도 해봐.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음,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내 소리를 들으면 듣고 있는 사람이 있어. 우주를 통해 내 마음을 보내봐. 눈치 보지 마. 넌 전사가 아니야. 당연히 영웅도 아니지. 너의 에너지를 아껴. 고정관념은 쓸데없는 껍데기에 불과해. 이제라도 과감하게 깨서, 깨부숴버리는 거야. 젠장, 또 갇혔네. 알아, 안다고. 하지만 여기서 벗어나기가 쉽지 않아. 너도 그래? 고리타분한 시선, 편견, 편협한 사고에 갇혀서 있어. 부정하지 마. 우리 당장 그것을 찢어버리는 건 어때?
굉장히 성급하구나. 언제나 곧바로 모든 일을 할 수는 없어. 그것이 인생이야. 인세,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보려 보자고. 시작할 때의 흥분과 마지막에 차지할 영광만 생각해. 중간에 흐르는 시간 따위는 신경 쓰지 마. 기다림도 달콤하게 시선을 고정시켜봐. 눈맞춤으로 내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거 아니? 그런데 안타깝게 너만 몰라. 드디어 일됐구나. 생각보다 훨씬 일이 커졌어. 이런, 그렇다고 의기소침할 것까진 없잖아? 선택에 후회하지 마. 어쨌든 해봤잖아. 그걸로 된 거야. 방법은 있어. 다만 아직 모를 뿐. 성질이 고약하게 생겼군요. 당신이 날 좋아하지 않는다는 건 알겠어요. 하지만 오늘만큼은 당신을 최대한 배려할게요. 내가 당신보다 더 품이 있으니까요. 설마 속마음을 얼굴에 써가지고 다니는 건 아니지? 너무 어리석게 굴지 마. 지금부터는 철저하게 포커페이스를 유지해. 절대 너의 카드를 보이지, 보이지 말란 말이지. 앞에 있는 사람의 포커페이스에 속지도 말고. 결정했어. 그렇다면 이제 두 손을 들어. 선택은 끝났고 바꿀 수 없어. 이제 내가 할 일이 보이지? 그렇다면 고! 강망 없어. 절대 안 돼. 너무 높아. 그런 말 내가 훨씬, 그런 말하는 내가 훨씬 더 나빠. 목표는 높을수록 묘미가 있어. 난 기필코 목표를 이룰 거야. 아주 잠깐, 잠깐 아주 골치 아픈 일이 생겼어. 문제를 해결하는 최고의 해결책을 찾아야 해. 우선 낮잠으로 휴식을 취하고.
현재를 즐겨. 어설프게 미래 운운하지 말고. 우유 좀 쏟았다고 화내지 마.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지? 모른다고? 공부 좀 하렴. 화가 바뀌어 복이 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별거 아닌 일로 속상해하지 마. 난 우유나 먹어야겠어. 친구들 많이 사귀라고 강요하지 마. 내가 꼭 그래. 그게 얼마나 피곤한 일인지 알아? 차라리 혼자, 혼자가 되겠어. 뭐 어때? 내가 백기를 들고 항복할 거라고 기대하지 마. 난 두려움에 맞설 준비가 됐어. 넌 어때? 한심하게 도망치려는 건 아니지? 제발 분홍 깃털 좀 흔들지 마. 내가 그 깃털을 쫓아 뛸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천만에. 난 내가 운동하고 싶을 기분이 들을 때만 운동할 거야. 나를 길들이려는 건 딱 질색이야. 이 책 매우 흥미롭죠? 고양이 집사의 필독서. 사랑한다면 거리를 두는 게 좋아. 이 책은 고양이에게서 품위를, 품위 있는 인생을 배울 수 있답니다. 감사합니다.